자, 챕터 팔. 자, 타원의 접선의 성질 두 번째 건데, 자, 내용이 뭐냐면은, 자, 다음 같은 타원이 있단 말이야. 타원이 있는데, 일단은 먼저, 자, 원점을 지나가는 이렇게, 자, 선분 하나 그어줘. 자, 원점을, 그- 자, 원점을 지나가야 돼. 자, 원점을 지나가는 선분을 이렇게 그었을 때, 자, 이 선분 에이비하고, 자, 서로 평행한 접선을 그어. 자, 그럴 때 그거 우리가 접점을 피어났을 때, 자, 요 삼각형 있지? 자, 요 삼각형의 넓이는 항상 A 곱하기 B로 일정하다. 넓이가 항상 일정하다. 자, 챕터 팔에서는 이 주로 이 넓이에 관련된 내용을 집중적으로 다룰 거야. 자, 뭐 증명은 자, 밑에 좀 해놨는데 그렇게 조금 증명이 간단하진 않아. 그러니까 증명은 자, 일단은 우리가 넘어가고, 자, 교재를 보기로 하고, 일단은 요 내용이 항상 일정하다는 그것만 좀 알아두자는 거야. 뭐 최소한 넓이가 일정하다 그러는데, 넓이가 일정하다. 이 삼각형 넓이가 일정해. 보면 알겠지만 굉장히 유사하단 말이야. 저 뒤에 거 보면 비슷비슷한 내용들이 많이 나와. 만약에 이걸 뭐 기억을 잘 못하겠다 치면은 항상 극단적으로, 자, 에이비를 이렇게 만들면 되잖아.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원점을 반드시 지나가야 돼. 자, 그럼 접점은 당연히 접선은 여기가 될 거고, 자, 요 점이 접선이 되지. 그러면 마찬가지로 요 삼각형 넓이가 항상 일정하다 했으니까 이거는 뭐 계산하기 편하잖아. 밑변 길이가 이에이고 그 다음에 높이가 B이고 다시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자, 여전히 자, 넓이가 에이비로 나오지. 자, 그래서 자, 이런 삼각형의 넓이, 원점을 지나가는 선분의 평행한 접선을 그었을 때 이 넓이가 항상 일정하다. 자, 이게 바로 타원 접선 성질 두 번째 내용이야. 자, 이걸 타고 조금 많이 좀 몇 개 넘어갈 건데, 뭐 이것도 뭐, 자, 물론 이제 증명 과정을 정확하게 밟고 간다 그러면은 꼼수가 아니지. 그러면 이제 뭐 수리 논술이라든가 아니면 다른 뭐 다른 어떤 주제로 넘어갈 수 있는 도구가 되는 거고, 뭐 결론만 알고 있으면 이제 꼼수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은 자, 자, 아, 또 다른 정의가 나오지. 자, 다른 정의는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아까, 자, 항상 먼저 이렇게 원점을 지나는 접선을 그었을 때, 자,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걸 양쪽으로 이렇게 만들면 뭐가 되겠어? 양쪽으로 이렇게 만들면 이렇게 사각형, 자, 사각형이 하나 만들어지지. 물론 이건 평행사변이 될 거야. 그럼 이 평행사변 넓이는 이쪽 넓이가 에이비고 이쪽 넓이가 다 마찬가지로 에이비가 될 거니까 이에이비가 된다. 그러니까 삼각형 하나당 에이비라는 것만 기억해 두면 된다는 소리야. 뭐 내신 문제에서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것도 좀 기억하고 있을 필요가 있어. 자, 그 다음에 다른 등의 이는 이제 한번 더 싸자는 거지. 방금 위에 했던 내용이 있는데 그 위에 했던 내용을 다시 바깥쪽으로 가면 당연히 지금 여기 지금 약간 지금 오타가 보이는데 이거 다 평행기호야. 평행기호로 바꿔야겠지.
자, 그러면 당연히 요 큰 바깥쪽으로 쌓아버린 평행사변의 넓이는 다시 원래 있던 그 사각형 넓이의 두 배가 될 거니까, 자, 요게 요거 하나가 지금 뭐야? 이거 하나가 에이비였지. 이렇게 하면 우리가 이에이비니까 다시 이렇게 쌓았으니까 사에이비로 일정하겠지. 물론 이게, 이게 지금 무슨 모든, 모든 평행사변이 다 그런다는 건 아니야. 단서가 항상 뭐야? 출발이 뭐다? 예를 들어 출발은 아까처럼 이렇게 원점을 지나가는 선분을 그었을 때 요거는 요렇게가 서로 다 어떻게 해야 돼? 요거 세 개는 반드시 평행해야 돼. 마찬가지 방법으로 자, 이렇게 그었을 때 다시 점 피큐를 연결했을, 아이고, 색깔을 좀 바꿔서 바꿔서 해보면은 이렇게 했을 때 당연히 얘도 이렇게가 더 어때야 돼? 자, 평행해야 돼. 자, 그러면 당연히 넓이는 사에이비가 된다는 소리야. 자, 그럼 이제 그 사실을 가지고 문제 팔 다시 일 번부터 문제를 보자. 자, 팔 다시 일 번 보면은 일단 뭐 그 사실을 알면은 문제는 굉장히 간단해. 지금 간단할, 간단할 거니까. 자, 요렇게 해서 자, 자, 이 타원 하나 그림을 그리면, 자, 여기를 삼으로 하고 마이너스 삼, 여기는 이가야. 단축은 이가 될 거니까 이렇게 자, 타원 하나를 그리자. 그러니까 이 어떤 이게 배경 지식이 없으면은 이 문제는 좀 조금 복잡하고 좀, 좀, 복, 좀 복잡한 문제가 될 거야, 상당히. 자, 그래서 일단 이렇게 타원 하나 그려놓고, 그 다음 자, 마이너스 이엑스라는 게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엑스라는 직선을 이렇게 하나 긋자. 자, 그랬을 때, 자, 만나는 두 점이 A하고 B가 있다 그랬지. 우리가 이제 편의상 두 점을 일단 A, B라고 놨을 때, 자, 선분 에이비하고 평행한 채 일사면 위에 접, 접점을 A라 했으니까 뭐 이 정도 되겠지. 이 정도. 이 정도 되니까 접선에 접점을 A라고 놨을 때, 자, 접선이 있었을 때 평행한 접선이야. 자, 질문이 뭐냐면 이제 마찬가지로, 자, 피에이비에 뭘 구하라 했어? 요 피에이비의 자, 넓이를 구하라. 이 삼각형 넓이를 구하라는 거지. 뭐 앞에서 했던 내용이니까 뭐 증명을 하지 않아도 되겠지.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이 문제를 이제 어떤 정의대로 풀어 나간다 그러면은 뭐 접점 잡아내야 되고 교점 구해서 길이 구해야 되고 그 과정이 좀 복잡하겠지. 자, 근데 우리가 이제 넓이는 아, 그 성질을 알고 있으니까, 자, 이분의 일 곱, 아, 이분의 일 할 거 없지. 우리가 공식이 뭐였지? 자, A 곱하기 B가 된다 했지. A 곱하기 B가 될 거니까 A 해당되는 게 얼마야? 삼이지. 자, 다시 B 해당되는 게 이니까 삼 곱하기, 그래서 값이 얼마 나온다? 육이 정답이다. 그래서 뭐 굉장히 빠른 풀이가 나오버리지. 자, 그 다음에 자, 팔 다시 이 번 문제 본다. 자, 팔 다시 이 번 문제 보면은 문제 보자. 자, 자, 타원과 자, 엑스원, 와이원이야. 이게 조금 더 복잡하게 만들어 버린 거야. 아예, 아예 얘는 아직 숫자를 주지 않았으니까 일반적인 걸로 좀 하라는 거지. 그러니까 자, 이렇게 다시 좌표를 그려서 자, 이렇게 그려서 여기가 이가 되고, 자, 이렇게 그림을 그려. 그림을 그려서 여기는 이가 되고 여기는 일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임의의 점에 이제 뭐 임의의 점 하나 잡아서, 임의의 점을 잡아서 접선을 평행하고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 이 타원과 만나는 두 점을 에이비라고 했지. 그래서 뭐 이렇게 해서 자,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 자, 만나는 점을 A하고 B로 하자. 자, 여기를 A하고 B라고 하자. 맞지? 그 다음에 엑스원, 와이원인데 이 접선에 평행하고 이 직선에 또 평행하다 했으니까 뭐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또 잡으면은 마찬가지 방법으로 점 P가 있다 치자. 그러면은 자, 우리 이제 결론 알고 있으니까 자, 여기 있는 이 삼각형 있지. 피에이비의 넓이는 항상 일정이 된단 말이야. 점 P에 관계없이 일정이 돼. 이거 만약에 두 개가 평행하면, 그래서 피에이비 넓이를 구했으니까 증 정답은 이 곱하기 얼마나 나오겠어? 정답 보자마자 이인지 알 수 있다는 소리야. 자, 그래서 팔 다시 이 번은 정답이 이가 된다. 자, 그 다음 이제 팔 다시 삼 번 문제 보면은, 자, 이 지금 말이 같은 말인데, 예를 들어서 팔 다시 삼 번 문제 봐보자. 타원이 있는데, 자, 다시 또 이 그림을 그렸을 때, 다시 이 그림을 이렇게 타원을 그려보자. 자, 타원을 그렸을 때, 타원 안에 만들 수 있는 일단 뭐 삼각, 최대 삼각형을 구해보자. 최대 삼각형을 구한다 그러면, 자, 삼각형 넓이 구하는데, 당연히, 자, 우리는 이제 알고 있단 말이야. 삼각형 넓이 구할 때, 이렇게, 자, 이렇게 삼각형 넓이에 최대 넓이를 구하고 싶으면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 최대 넓이를 구하고 싶으면 당연히, 물론 이제 얘하고, 물론 증명 과정이 있어야 되지만, 자, 이렇게 했을 때, 자, 우리는 요 넓이가 서로 항상 일정을 알고 있지. 이렇게 알고 있단 말이야. 자, 그러면은 어쨌든 넓이가 최대가 나오려면은 밑변도 가장 길어야 되지. 그러니까 높이도 가장 커야 되고. 근데 뭐 우리가 지금 보면은 우리가 지금 어, 그림을, 그러니까 이거를, 자, 이거를 차라리 먼저 이걸 이렇게 지워가지고, 자, 삼각형 넓이가 가장 크게 나오려면 일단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 자, 밑, 만약에 밑변을 가장 뭐 하는 거야? 밑변을 가장 길게 만들어 보면은, 자, 그럼 높이가 가장 최대 넓이가 나오려면 높이가 어떤 삼각형 넓이가 최대로 커지려면은 높이가 커야 되지. 그러기 위해서는 가장 높이가 크게 나올 때는 마찬가지 방법으로 뭐 할 때야? 자, 여기 있을 때지. 즉, 밑면 X축과 평행한 접선을 그었을 때 얘가 가장 뭐야? 얘가 가장 큰 그 삼각형의 넓이를 갖겠지. 그러면 이거를 양쪽으로 이렇게 만들면 뭐가 될 거니까, 이렇게 만들면 이게, 자, 이 사각형의 넓이가, 이 평행사변의 넓이가 가장 최대 넓이가 될 수밖에 없지. 그러니까 마찬가지 약간 말만 좀 바꿔놓은 거지. 자, 그래서 자, 이거에서 이제 이, 이 문제지. 자, 요 문제에서 여기 팔이니까 얘가 루트 팔이니까 이 루트 이가 되겠지. 그 다음에 여기는 루트 이가 될 거니까, 자, 만들 수 있는 사각형 중 최대 넓이는 당연히 요거 하나 넓이가, 요거, 요거 하나 넓이가 뭐야? 우리가 요거 자, 좀 칠해볼까? 자, 여기 있는 요 위에 요 파란색의 넓이는 당연히 우리가 자, 얘는 둘이 곱할 거니까 이 루트 곱하기 이 루트니까 얘가 얼마 나겠어? 요 부분 넓이가 지금 사가 나오지? 그러니까 사니까 위아래 두 개, 그래서 얼마 나오겠어? 최대 넓이는 팔이 나온다. 자, 그래서 정답이 팔이 된다. 자, 그리고 그러니까 이것도 기억해두, 자, 넘어가기 전에 뭐 기억해 둘 필요가 있는 게, 자, 그래서 또 뒤에 가서 할 내용이지만, 자, 타원이 있을 때, 타원, 여기를 A와 B로 나왔을 때, 타원에서 만들 수 있는 가장 최대, 최대 있지? 자, 가장, 예를 들어서 일반적인 내용을 해봤을 때, 가장 만들 수 있는 최대 사각형의 넓이는 누가 된다? 마찬가지로 사 에이비, 아니 사 에이비가 아니구나. 이 에이비지, 이 에이비. 요거 하나가 에이비니까, 그래서 최대 넓이는 이 에이비가 된다. 결국 요거 하나가 뭐가 된다는 소리야? 요거 하나가, 요거 하나가 에이비가 된다는 소리야. 자, 그래서 이 넓이가 항상 에이비로 일정한 소리야. 요, 요렇게 원점을 정할 때 그걸 계속 계속 문제를 바꿔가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야. 자, 그 다음에 팔 다시, 자, 또 다른 내용이 나오는데, 산술기하 평균 이제 적용하는 거야. 산술기하 평균 적용하는데, 얘 같은 경우는 그 우리 그 내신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다른 쪽이 많이 나오는 문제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직사각형을 만들 거야. 직사각형의 넓이에 뭘 최대값을 구해야지. 마찬가지로 지금 어떤 그 산술기하 평균에 의해서 어떤 증명 과정이 나와 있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잡으면 마찬가지로 여기가 당연히 에이비니까 당연히 자, 최대 넓이 이에이비라는 거 금방 알 수 있겠지. 자, 그 다음에 증명은 자기가 해본다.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야. 자, 여기서 이제 뭐냐면 이제 바깥쪽이야. 그러니까 이거 두 개는 만약에 뭐 아직 내신이 끝나지 않는 재학생이면 얘 둘이 이제 같이 좀 알아둘 필요가 있어. 자, 얘도 마찬가지야. 이 삼각형의 넓이에 이제 최소값을 구하는 거야. 이 삼각형 넓이의 최소값이야. 당연히 뭐 예를 들어서 뭐, 자, 이렇게만 좀 더 연장해서 내가 만약에 접선을 뭐 어, 어떻게 해버릴까? 거의 여기서 이렇게 그어버리면 높이가 아주 최대가 나와버리지. 이렇게 하면은 뭐 거의 일자 돼버리면 거의 딱 뭐 이렇게 되면 무한대로 커져버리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삼각형 넓이에 뭐가 있는 거야? 최소가 존재하는 거야. 그 최소가 되는 순간이 언제냐 물어봤는데 마찬가지로 산술기하 평균을 써서 하면 나와. 증명, 간, 증명 간단하니까 제가 해본다. 해보면 알겠지만 이게 다 비슷비슷하게 요게 언제가 될 때야? 마찬가지로 에이비일 때가 최소 넓이야. 요게 최소 넓이가 되는 경우야. 자, 자, 그래서 아, 이게 최소가 되는 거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야. 물론 이거 조금 더 아까 같이 또 연장하면은 또 요렇게 또 평행선을 그어버리면 다시 이렇게가 넓이가 우리 앞에 첫 번째 내용이지. 요 넓이가 다시 요 넓이가 같아져. 얘가 접선이니까 얘 둘이가 뭐 할 때야? 요 두 개가 평행할 때야. 요 두 개가 평행할 때는 얘랑 얘랑 넓이가 같아진다. 그러니까 이때 이, 이 사각형, 이 타원 안에서는 얘가 뭐야? 최대 넓이가 되는 거고, 저 바깥쪽에서는 얘가 최소 넓이가 돼.
뭐 그런 또 상관관계가 있다는 것도 좀 기억해 둘 필요가 있어. 자, 그래서 자, 이제 그거를 자, 증명은 각자 알아서 해보기로 하고, 자, 팔 다시 사 번 먼저 본다. 자, 자, 타원이 있는데 타원 점에서 X축, Y축을 만나는 점을 각각 A, B를 할 때 넓이의 최소값을 구하라. 방금 전에 설명했던 내용이니까 뭐 이거는 뭐 계산하지 않고 바로 한다. 자, 타원 하나 그려놓고 얘가 삼이고 얘가 이일 때, 자, 바깥쪽에서 이렇게 접선을 그었을 때, 자, 최소 넓이를 구하라니까 최소 넓이는, 자, 이렇게 최소 넓이가 되는 게 만약에 뭐 얘라고 한다 그러면, 자, 그때 최소 넓이. 이 그림 그리는 시간이 더 시간이 많이 걸리네. 자, 이렇게 했더니 되지. 자, 그러면은 요 최소 넓이는 언제 되냐면 이분의 일 곱, 아까 공식 뭐였지? A 곱하기 B였지. A 곱하기 B였으니까 삼 곱하기 얼마 되겠다? 삼 곱하기, 삼 곱하기가 육이 된다라고 하면 돼. 자, 그 다음에 물론 또 이거 또 그 넘어가는 이야기지만, 자, 요 점 있지? 자, 산술기하 평균을 조금 더 보면은, 자, 바로 위에 보이니까 바로 위에 여기 보이지? 자, 자, 산술기하 평균은 이 등호가 성립하는 경우가, 자, 요 두 식이 A하고 B가 서로 같을 때지. 그러면 요거 지금 등호가 이럴 때 성립하는 거 아니야? 그럼 요걸 해석하면 무슨 말이야? 엑스 원, 와이 원하고, 자, A 이게 같다는 말은 무슨 말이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기울기가 서로 같다는 소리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이거를 그러니까 지금 지금 이 말은 무슨 말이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엑스 원, 와이 원하고 그 다음에 A, B가 서로 뭐한 거야? 이 두 개가 기울기가 같다는 거야. 같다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서 표현하면 말이야. 표현하면, 자, 여기 자, 삼 보면 무슨 말이냐면 얘가 지금 삼이고 이지. 삼, 그러니까 이게 A, A, B라는 게 뭐냐면 삼, 이를 의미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는 조금 더 가보는 거야. 답은 정답은 나왔지만 조금만 더 가보면은 뭐 이렇게 내가 선 하나 그어주고, 자, 이렇게 평행선을 그어줬을 때, 자, 요 직선 있지. 요 직선의 기울기가 현재 삼분의 이지. 그러니까 딱 요 점이 되는 거야. 자, 요 직선 기울기가 얼마야? 요 직선 기울기가 삼분의 이라는, 자, 삼분의 이라는 직선과 만나는 요 점에서 접선을 그었을 때가 바로 최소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산술기하 평균은 항상 뭐 산술기하 평균에서는 물론 이 최소 최대 관계도 중요하지만 이 등호가 굉장히 성립하는 그, 그, 그 경우가 그 조건이 굉장히 중요해. 그러니까 반드시 그걸 음미하면서 가야 돼. 산술기하 평균은. 자, 그래서 삼 곱하기 나온다. 자, 그 다음 문제도 봐보자. 자, 아까도 비슷한 문제 나왔으니까, 자, 직사각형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 했어. 그러니까 무조건 그 삼각형 하나가 A, B를 갖고 있다, 그 갖고 있다 어떤 그 어떤 유사성을 가지고 있다 그랬지. 그렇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로, 자, 얘가 자, 사가 되고 삼이 되지. 이렇게 그림을 이렇게 그려보면은 이렇게.
자, 그림을 이렇게 좀 그려보자. 그러면 얘가, 얘가 사가 됐지. 자, 그러면은 직사각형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 했으니까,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 요렇게 할까지, 요렇게 직사각형 넓이의 최대값이 된다 라고 했었으니까, 그럼 당연히 우리는 뭐 이거 하나 잡아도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자, 이거 하나 잡으면 사, 삼, 십이지. 십이 곱, 그러니까 요거 하나가 얼마야? 요거 하나가 십이란 말이야. 십이니까 십이 곱하기 이 해주면 얼마 나오겠어? 그러니까 이십사가 나온다. 자, 요거 하나가 A 곱하기 B라 했지. 자, 그래서 정답이 이십사가 나오는 거야. 자, 뭐 간단한 문제로 바뀌어버렸지. 자, 너무 문제 풀이가 간단해 버리니까 조금 더 이제 아까도 마찬가지야. 얘도 산술좌표를 썼을 때 보면 알겠지만 요 점이 어느 점인도 그것도 알 수 있어. 그러니까 그것도 만약에 제가 이해를 해버리면 또 다른 꼼수가 만들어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었을 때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야. 얘의 기울기가 어떤 직, 이 직선이 y는 얼마야? 사분의 삼 엑스라는 직선하고 만나는 요 점이야. 요 점에서 이렇게 사각형을 만들었을 때가 넓이가 최대로 나오는 순간이야. 그러니까 그 그림까지 그리려고 하면 그림도 그릴 수 있어야 돼. 사분의 삼 엑스가 된다라고 알고 있으면 돼. 그러니까 처음에 너무 그림을 너무 잘 그려가지고 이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처음에 정답은 나왔어. 정답은 나왔지만 만약에 뭐 예를 들어서 얘가 이런 직사각형 넓이의 최대를 구하려는데 실제로는 사분의 삼 엑스라는 걸 이제 우리 이제 이건 대충 그린 거고, 조금 이제 자세히 그려보면은 사분의 삼 엑스라고 딱 했을 때 얘도 좀 비슷하게 보이는데 요렇게 연결했을 때 맞지? 그러니까 이걸 조금 더 이렇게 이렇게 그려줘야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그렸을 때가 좀 더 넓이가 최대가 되는 순간이야. 그러니까 요런 것도 좀 알아두면 좋아. 알지? 그렇게 기억하고 있다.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팔 다시 육 번 문제 봐. 팔 다시 육 번 문제 보면은 자, 자, 타원이 있는데, 자, y는 엠엑스, y는 엠엑스는 그 원점을 지나가는 직선이지. 자, 두 접선과 y는 엠엑스 평행하면서 타원에 접한, 봐봐, 타원에 접하는 두 직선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구했으니까 요거 앞에 있던 첫 번째 내용을 지금 우리가 좀 문제화 시킨 거야. 얘하고 이 세 개, 세 개가 전부 다 뭐야? 전부 다 현재 평행. 자, 평행하면, 평행하지? 평행하면서 마찬가지 방법이야. 그 다음에 요렇게 또 접점을 잡아주면 이게 지금 서로 접점이 이렇게 연결돼 있어야 돼, 이렇게. 자, 이러면은 요 삼각, 요, 자, 그러면은, 자, 이거의 넓이는, 그러니까 자기가 뭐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뭐 이거 하나 이렇게 만들어 볼게. 그럼 이거 하나 만들면, 아, 요 파란색 넓이 하나는 금방 나오지. 가장 기본이야. 이게 A 곱하기 B란 말이야, 무조건. 자, A 곱하기 B란 걸 우리 알았으니까 이 곱하기 일이니까 요거 하나가 이지. 자, 그러면 이렇게 잡으면 다시 뭐야? 자, 이런 게 총 몇 개 나올 거니까, 이게 총, 자, 자, 이렇게 넓이 같잖아. 또 같고, 같고, 같으니까 이게 몇 배가 되는 거야?
자, 이 원래 넓이가 여기는 여기, 어, 요거. 자, 이, 이 사, 평행사변 넓이가 사가 되지. 요거 하나가 이니까 요거 사. 자, 다시 그거에다 두 배 줄 거니까 전체 넓이는 팔이 된다. 그래서 정답이 지금 팔 다시 육 번이 팔이라는 거를 금방 알 수 있겠다. 결국은 타원 안에서 만들어진 이 삼각형 넓이가 A 곱하기 B라는 걸 가지고 계속 문제를 만들어 나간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문제를 자, 정리를 해두면 된다. 그래서 일단은 챕터 팔은 여기까지 설명한다.